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민승기 뉴욕 한인 회장이 뉴욕 한인회관을 매각하려다 실패하자 장기 리스를 추진하고 있다는 소문이 무성했는데요. 하지만 장기 리스 계획이 실제로 추진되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나면서 한인사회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금홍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사월 뉴욕 한인회 역대 회장단 협의회가 콜리어스 인터내셔널로부터 받은 제안서입니다. 이 제안서에는 부동산 중개업체 콜리어스 인터내셔널이 한인회 측에 구십구 년 리스 기간에 연간 구십만 달러의 렌트를 내고 계약서 서명이 완료되면 선불 렌트 이백만 달러를 일시불로 지급하겠다는 내용 등이 담겨져 있습니다. 역대 회장단 협의회 측은 당시 오퍼를 받은 뒤 해당 제안을 거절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콜리어스 측이 회관 리스 체결을 성사시키기 위해 민승기 회장과 접촉하고 있다는 게 협의회 측의 주장입니다.
김민선 후, 저, 당, 저, 현 회장 측에 또 집행부에서, 어, 들어온, 어, 이야기를 우리가, 어, 받았어요. 거기서, 어, 여러 가지 오퍼가 들어온 것을, 어, 그분들이 확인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또 협의회는 콜리어스 측이 김민선 회장을 만나 민승기 씨를 이 개월만 회장 자리에 있게 해주면 모든 것을 해결해 주겠다는 제안을 했고, 민 회장 역시 김 회장에게 회장 자리를 먼저 육 개월 보장하면 나는 이사장 혹은 명예회장으로 남고 김민선 씨에게 회장 자리를 주겠다고 제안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우리 민승기 회장과도, 어, 오퍼가 돼 있었고, 어, 이쪽에 또 이제 민승기 후보와 이쪽에 양쪽 사이에, 아, 그런 오퍼가 들어온 걸로 알고 있어요.
김 회장은 이와 관련해 콜리어스 측과 민 회장이 나에게 제안했다는 내용은 사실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김 회장은 한인회관은 한인사회 공동의 재산으로 한인회장은 물론 어느 개인도 마음대로 매각이나 리스를 결정할 수 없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제안이 왔었고 그렇게 했던 것 사실입니다. 그분이 만약에 한인사회를 진짜 위한다면 이거를 오픈해서 공청회를 통해서 결정은 이 공동의 재산이니까 동포들한테 맡겨야 된다.
민 회장 측은 역대 회장단 협의회의 주장은 전혀 사실 무근이라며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또 민 회장 측은 만약 역대 회장단이 주장하는 내용에 대해 증거를 대지 못할 경우 민형사상 조치를 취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김기환 뉴욕 총영사는 어제 열린 언론사 간담회에서 조만간 뉴욕 한인회를 분규단체로 지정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분규단체로 지정되면 한국 정부나 영사관에서 주최하는 공식 행사의 초청 대상에서 제외되고 각종 지원도 없어지게 됩니다. 채널K 뉴스 금홍기입니다.
미국에서 한국 여행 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미국 내 공항으로 들어오는 한국 입국자들에 대해서도 강화된 입국 심사가 취해집니다. 연방질병통제관리센터 씨디씨는 지난 팔 일 사실상의 여행주의보인 공지문을 발표하고 한국의 메르스 전염 사태를 소개했습니다. 씨디씨는 한국에 여행하려는 사람들에게 메르스에 노출되지 않도록 수시로 비누와 물, 알코올 티슈 등으로 손을 닦고 자신의 눈, 코, 입을 만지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특히 메르스에 감염된 환자들과의 근접 접촉을 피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씨디씨는 한국 여행 중 열이 나고 호흡기에 이상 증세를 느끼면 즉각 한국 내 의료진에 연락하고 예약하는 과정에서 여행 경로 등을 자세히 알리라고 권고했습니다. 씨디씨의 이와 같은 한국 여행 주의보는 미국 내 공항과 입국 심사, 방역 당국에도 보내진 것으로 확인되면서 후속 조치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미국 내 공항에서 한국에서 온 방문객들에 대해 발열 검사와 입국 심사 강화 등 방역 조치가 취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민개혁 행정명령 시행을 위한 준비 작업이 결국 중단됐습니다. 오바마 대통령 임기 중에는 시행이 불가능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연방국토안보부가 최근 추방유예 확대 조치를 시행하기 위한 준비 작업을 전격 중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시행 여부를 놓고 법적 공방을 벌이고 있는 이민개혁 행정명령이 사실상 좌초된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우선 불법 이민자 약 오백만 명에 대한 추방유예 심사와 노동허가 카드 발급을 전담하게 될 이민국 직원 삼천백 명을 신규 고용한다는 계획을 취소했습니다. 또 이민심사 직원이 근무할 건물을 임대 계약했다가 얼마 전 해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달 연방정부가 텍사스 연방지법의 결정에 불복해 제오 연방순회항소법원에 제기한 긴급 유예 신청이 기각되면서 행정명령 중단 사태의 장기화가 불가피해진 데 따른 조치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법적 투쟁의 최종 결과가 빨라야 내년 유월에나 나오는 데다 내년 십일월 치러지는 대통령 선거까지 겹치면서 실질적으로 오바마 대통령 임기 중에는 시행이 불가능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먹고 입고 즐기는 것 모두 한국식으로 체험할 수 있는 미 최대 한류 축제 케이콘이 뉴저지에서 막을 올립니다. 자세한 소식 금홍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케이콘은 케이팝 콘서트와 한류 콘텐츠, 컨벤션을 결합한 새로운 형식의 이벤트로 미국의 한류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엘에이의 경우 총 사만 삼천여 명이 케이콘에 참여할 정도로 북미 최대의 한류 축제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시작된 케이콘이 올해에는 오는 팔월 팔일 뉴저지주 뉴욕의 프루덴셜 센터에서도 열릴 예정입니다. 오전 열 시부터 진행되는 케이콘은 한류 스타들과 팬미팅을 통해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며 수십 명의 패널이 참가해 케이팝과 드라마 등 팬들의 궁금한 점을 풀어주는 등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프로그램 자체가 저녁에는 콘서트가 있지만은 하루 종일 아침서부터 저녁 늦게까지 한류 세계에 빠져서 어, 즐길 수 있는 정말 디즈니랜드 of 한류라고 저희가 행사를 보고 있어요. 그리고 올해는 처음으로 이제 동부까지 오게 돼가지고 특히 어, 내셔널 행사로 크, 큰 것에 대한 좀 의미가 있고요.
케이콘의 대미를 장식할 콘서트는 소녀시대 등 최정상 한류 스타들이 오후 일곱 시부터 화려한 무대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채널K 뉴스 금홍기입니다.
재외선거 참여율을 높이기 위해 보다 편리한 재외선거법 개정안이 상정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유권자들에게 다양한 편의를 제공하는 방안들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김성곤 의원은 재외투표 신고와 신청 과정에서 국적 확인에 필요한 첨부 서류 없이 신고 신청서만 제출하도록 하는 내용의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현행 공직선거법은 재외선거에 참여하기 위해 유권자 등록을 할 때 재외선거인이나 국외 부재자의 경우 반드시 본인 확인을 증명하는 여권과 국적 확인 사본을 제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고 신청서에 이미 본인 확인에 필요한 주민등록번호와 여권번호 등을 기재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사본을 제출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없애겠다는 방침입니다. 김 의원은 이미 국내 선거에 거소투표나 선상투표를 하는 사람은 첨부 서류 없이 본인의 주소와 생년월일만 기재하도록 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타 신고 신청 방법과의 형평성 문제를 해소하고 절차를 간소화해서 재외선거인의 편의를 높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부정투표를 예방하기 위해 허위로 서명을 한 사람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했습니다. 오바마케어에 가입하면서 증명서류를 제출하지 못해 가입이 취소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는데요. 상품거래소 재심기구 코너를 통해 재가입할 수 있습니다. 퀸즈 와이더블유씨에이는 올해 오바마케어 신규 및 갱신 또는 특별 가입 기간 동안 신청서를 제출했지만 증빙서류 미비로 가입이 취소된 주민의 경우 재심 청구를 통해 재가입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주 건보상품거래소에 신청서를 제출한 주민들 가운데 삼 개월 이내 신분 증빙서류를 제출하지 못해 가입이 취소된 경우 상품거래소 재심기구 코너를 통해 재가입 신청을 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퀸즈 와이더블유씨에이의 박준 건강보험 내비게이터는 오바마케어 가입 당시 영주권과 취업비자 등 체류 변경 절차를 진행 중이던 신청자의 경우 신분 증빙서류 발급이 제때 이루어지지 않아 결국 보험 가입 절차가 취소되는 사례가 종종 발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추가 서류 구비와 함께 정당한 사유를 설명하면 충분히 재가입 허가를 받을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올해 오바마케어 미가입자의 경우는 내년 회계보고 기간 성인 일 인당 삼백이십오 달러 또는 연 과세소득 총액의 이 퍼센트 중 높은 쪽을 적용해 벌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최근 치러진 에스에이티 시험에서 시험 시간이 잘못 인쇄되는 바람에 오 분의 시간 차이가 났었는데요. 칼리지 보드는 인쇄 오류가 발생한 섹션을 제외하고 채점하기로 했습니다. 칼리지 보드는 팔 일 성명을 통해 지난 육 일 치러진 에스에이티 시험에서 시험 제한 시간이 잘못 인쇄된 섹션은 채점에서 제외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에스에이티는 정전 등 비상 상황에 대비해 한 개 섹션을 제외해도 신뢰할 수 있는 점수가 나올 수 있도록 설계돼 있다며 문제가 된 섹션을 제외해도 전체 점수 산정에는 문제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육 일 치러진 시험 결과는 유효하다며 예정대로 성적이 통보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에스에이티는 독해와 수학, 작문 각 세 개 섹션과 점수에 반영되지 않지만 연구 목적의 한 개 섹션 등 총 열 개의 섹션으로 구성됩니다. 이번 사태에서 인쇄 오류가 발생한 부문은 시험지 버전에 따라 독해 또는 수학의 일 섹션입니다. 한편 이와 같은 결정에 인쇄 오류로 인한 재시험을 우려했던 학생들은 반기는 입장을 보이고 있지만 일부에서는 시험 결과의 공정성에 대해 여전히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한인들의 알코올 중독 문제 심각합니다. 게다가 알코올 중독은 주변인들에게 이 차 피해를 주기 때문에 더욱 심각한 문제인데요. 한인 특유의 술 문화 고칠 것은 고쳐야겠습니다. 뉴욕 차일드 센터 아시안 정신건강 클리닉은 이천십오 년 유월 현재 알코올 및 약물 남용 치료 프로그램 서비스를 받고 있는 전체 쉰한 명 가운데 열여섯 명이 한인이라고 밝혔습니다. 전체 삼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로 삼십칠 퍼센트를 차지하는 중국계 주민에 이어 아시안 커뮤니티 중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특히 전체 한인 상담자 가운데 알코올 중독 상담 서비스를 받고 있는 상담자는 전체 열여섯 명 중 열세 명으로 무려 팔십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아시안 커뮤니티 전체 상담자에서 차지하는 알코올 중독 비율 육십일 퍼센트보다 무려 이십 퍼센트 가까이 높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알코올 중독 증상을 겪고 있는 한인 대부분은 음주운전과 가정폭력, 아동폭력 등으로 주변인들에게 이 차 피해를 끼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윤성민 디렉터는 음주에 관대한 한인 특유의 문화와 정서 탓에 한인사회 내에서 알코올 중독 문제가 간과되는 경향이 있다며 아이들 앞에서 쉽게 술잔을 드는 문화부터 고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무엇보다 본인의 개선 의지가 중요하고 증세가 심할 경우에는 약물 치료나 상담 치료 등에 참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젊은 세대들에게는 뉴욕이 좋지만 은퇴한 후에까지 뉴욕이 좋은 것은 아닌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싼 물가가 큰 이유를 차지하면서 은퇴자들이 살기 힘든 도시 일 위에 뉴욕이 올랐습니다.
시사주간지 유에스 뉴스 앤 월드 리포트가 발표한 조사 결과 뉴욕시는 은퇴 생활을 하는데 가장 많은 비용이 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시는 육십오 세 이상 은퇴자들이 지출해야 하는 중간 생활비가 모기지를 포함해 이천백칠십이 달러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뉴욕시 은퇴자들의 한 달 중간 렌트는 팔백팔십 달러로 역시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그 뒤를 이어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가 이천백삼십사 달러로 이 위, 하와이 호노룰루 이천백오 달러로 삼 위, 워싱턴 디씨 천구십일 달러로 사 위에 선정됐습니다. 한편 보스턴의 중간 월 생활비는 천팔백이십 달러로 사 위인 워싱턴 디씨보다 높았지만 각종 복지시설이 우수해 오 위에 올랐습니다. 반면 은퇴자들이 살기 좋은 도시로는 애리조나주 피닉스와 버지니아주 엘링턴, 알렉산드리아, 애리조나주 프리스코, 투싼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어서 엘에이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아, 그동안은 교통 티켓을 부당하게 받았더라도 벌금을 먼저 납부해야 항소를 할 수 있었는데요. 이 제도가 변경됐습니다. 아, 바뀐 내용 박시몬 기자가 보도합니다.
캘리포니아 교통위반 티켓의 이의제기 규정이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교통 티켓을 잘못 받았다 하더라도 벌금을 먼저 납부해야만 했는데 오늘부터는 항소한 다음 나중에 납부할 수 있게 됐습니다. 따라서 티켓을 받은 이유가 불합리하다고 생각되는 주민들은 벌금을 먼저 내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가 재판 신청을 할 때 어, 그 돈을 벌금을 납부하지 않아도 재판 신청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재판이 끝난 다음에 그 결과에 따라서 어, 벌금을 납부하는 제도로.
캘리포니아 내 사법기관들의 관리 규정을 담당하는 사법위원회는 어제 이 같은 비상규정을 채택하고 즉각적인 발효를 명령해 오늘부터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캘리포니아에서 도로교통법 위반 티켓의 벌금 액수는 평균 오백 달러가 넘습니다. 벌금을 내지 못해 운전면허 정지를 당한 운전자만도 수백만 명에 달합니다.
통계도 나와 있지만은 그 벌금을 제때 못 내 가지고 면허 정지된 사람이 뭐 수백만 명에 이르는 거로 나와 있거든요.
한편 이번 제도로 인해 교통 위반자들의 이의 제기가 크게 늘어날 것으로 보여 주법원 업무에 지장이 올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승원입니다.
대형 헐리우드 사인은 엘에이 관광 명소 중 하나죠. 그런데 주말이면 수천 명의 관광객이 몰리면서 주민들이 주차난을 겪고 있습니다. 결국 엘에이시가 외부 차량의 주차 금지 정책을 확대했습니다. 김정균 기자입니다.
엘에이의 랜드마크인 할리우드 사인. 주말이면 이 인근엔 사인을 좀 더 가까이서 보려는 관광객들로 붐빕니다. 그러나 이 지역은 경사가 가파른 데다 도로까지 좁아 주민들은 주차난에 주말마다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엔 할리우드 사인 투어 업체가 사십 개 이상으로 늘어나면서 상황은 더 악화됐습니다.
People were double parking and parking illegally.
Everyone was worried someone might get hit eventually 'cause they're walking down the middle of the road.
이처럼 주민들의 불만이 높아지자 엘에이시는 street parking을 주말까지 확대하는 방침을 제시했습니다. 또 오늘 시의회에서는 로저톤 드라이브와 렛지우드 드라이브 등 사인 인근 다섯 개 골목의 외부인 주차를 통제하는 안건도 발의됐습니다.
That would be great. <laughs> That would be anything to make it safer.
주차난 해소를 위해 할리우드 사인 관광객들을 사인이 잘 보이는 다른 곳으로 안내하거나 아예 그리피스팍 천문대 쪽으로 인도하는 것도 차선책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 시에서 발의된 외부인 차량 통제 확대 방침은 시교통국과의 협의로 진행되며 육십칠 퍼센트 이상의 이 지역 주민 의견이 반영됩니다. 주 칠 일로 확대된 주차 금지 정책으로 주차난에 휩싸였던 주민들의 고통이 조금은 해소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정균입니다.
월드리포트입니다. 높이 높이 더 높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빌딩이 상하이의 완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건 땅이 아니라 구름입니다. 지난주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빌딩으로 기록될 상하이 타워가 올여름 완공을 앞두고 임시 개방됐습니다. 높이 육백삼십이 미터, 백이십 층 건물이 자랑하는 위용에 중국인들의 자부심도 하늘을 찌릅니다.
觉得有点自豪吧，因为毕竟我们现在国家发展比较快。
꼬아놓은 듯한 독특한 외관에는 예술적 감각뿐만 아니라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의 태풍에도 견딜 수 있을 만큼의 최첨단 기술이 담겨 있습니다.
If we were to twist the airplane wing, the airplane would never fly. So the building is twisted for the exact same reason.
초고층 빌딩이 들어서면 곧 불황이 온다는 이른바 마천루의 저주에 대해서도 일축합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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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the world's tallest building curse. This is not the world's tallest building, so there's no recession. So that's the world's tallest building curse, not the skyscraper curse.
하지만 중국 부동산의 장밋빛 전망은 점차 시들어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집을 쌓아 만드는 건설 현장. 이렇게 쉽게 건물 하나가 완성되나 싶지만 사실은 미니어처로 만든 모델하우스입니다. 화분에서부터 과일 접시 등 소품 하나하나도 사람들이 사는 모습 그대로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활황일 때는 이런 모델하우스만 보고도 주택을 구매하는 사람들이 많아 미니어처 사업도 호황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요즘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모델하우스도 부쩍 줄었습니다.
买房的人比较少吧，它的那个房房地产的销量没那么大，所以我们那个业务的话，可能稍微要
변화에 발맞춰 미니어처 모델도 주택이나 아파트보다는 초고층 빌딩 등 상업시설을 주로 만듭니다.
呃，现在都是以一些我们的商业综合体啊、啊写字楼啊这种形式为主来开发的。
하지만 아파트가 그랬듯 초고층 빌딩 건설붐 역시 언제 멈출지 모르는 상황. 중국의 마천루는 하늘 높은 줄 모르며 치솟고 있지만 업체들은 살아남기 위해 해외 진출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한국전쟁 육십오 주년 기념 결의안이 뉴욕주 상원을 통과했습니다. 캐시 마키온 의원이 상정한 이 결의안은 국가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위해 한국전쟁에 참여한 용사들의 헌신과 용맹을 기리자는 내용입니다. 결의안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북한이 십삼만 오천 명가량의 병력으로 남침해 전쟁을 촉발시켰다며 종전까지의 역사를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육십 대 한인 여성이 납치됐다 하루 만에 구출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애리조나주 투싼 경찰은 예순여덟 살 이모 할머니가 투싼의 한 모텔에서 머물다 육 일 새벽 두 시 사십오 분쯤 히스패닉계 남성 이 인조에 의해 납치됐었다고 밝혔습니다. 치매를 앓고 있던 이 씨는 남편 서 씨와 텍사스로 여행 중이었습니다. 이에 경찰은 실버 경고를 내리고 인력을 총동원한 결과 용의자 중 한 명이 자수해 검거했고 이 씨를 피닉스에서 발견했습니다. 한인으로 추정되는 이십 대 아시안 청년이 웨체스터 그린버그 지역의 한 주택 앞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뺑소니 사건으로 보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십 대 청년은 웨체스터 그린버그 인근에 거주하는 스물세 살 데릴 정 씨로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는 차량에 부딪힌 흔적과 함께 이미 숨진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목격자와 사고 차량을 찾고 있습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올해 뉴욕시 프리킨더가든 무상교육 프로그램에 총 육만 구천삼백구십삼 명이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중 전체 신청자의 팔십이 퍼센트인 약 오만 칠천 명의 학생이 일에서 삼 지망 중 한 곳에 배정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 지망에 배정받은 신청자는 사만 구천 명으로 전체 칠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한편 한 곳도 배정받지 못한 경우는 오는 이십이일까지 시교육청에 입학신청서를 접수할 수 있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목요일은 무덥고 후덥지근한 날씨에 한두 차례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구십 도, 섭씨 삼십이 도, 밤 최저 기온은 육십팔 도, 섭씨 이십 도로 예상됩니다.
금요일도 대체로 맑고 무덥겠습니다. 토요일은 대체로 맑겠지만 역시 습도가 높아 후덥지근하겠습니다. 일요일은 간간이 흐리고 맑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채널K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